우리 열차는 뒤따라오는 직통 열차를 먼저
오!
짱이구나.
오! 오! 색깔이 달라.
진짜?
디자인.
갑시다.
왜? 언니 저 짱구 좀 찍어봐.
짱구 아닌데 뽀로로인데? 너 뽀로로 세대면서 뽀로로를 모르니?
아, 안 돼, 안 돼. 한눈 팔리면 안 돼.
여기 보세요.
기차로 오라고.
여기 좀 보세요.
뒷비행기로 와.
아, 여기서 보면 안 보이는 거네. 그런 거 있잖아.
응.
사생활 방.
그만 돌려.
정부 이거 <laughs> 이렇게 들어서 다 찍어주세요.
이거 못 열지, 비행기는.
네, 음료 한 잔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맥주.
맥주 카스랑 대한항공 맥주 어느 것으로 드릴까요?
대한항공 맥주가 있다고요? 대한항공
그냥 이걸로 드셔보시겠어요?
대한항공도 맥주 나오나?
아빠가 먹고 있잖아.
카스.
카스 하나 주세요.
아시안데?
<laughs> 왜 이렇게 잘 먹어? 대한항공 맥주 보여줘.
대한항공 맥주.
어, 맛있어요? 어떠세요?
아,
좋아요?
하늘에서 먹는 기분이지 맛있어.
확대해보면 참 웃긴 거.
무슨 네가 엄마 저기다 두라고 그래.
결국 오빠 닮아.
죄송합니다.
우와, 신기하다. 이런 구도.
미리 와서 얘기했어야지.
동영상인가요?
응.
약간 히터 앞에 있는 느낌.
근데 너무 신나지 않아?
응.
예.
왜 신고 다녀?
올라가 보자.
적응 안 돼. 신발 벗어야 될 것 같아.
그니까. 신발 벗어야 되나, 여기서부터?
다른 사람들 신고 다니지 않았을까?
와, 넓긴 넓다.
우와, 또 언니 신발 신고 올라오는 건가 봐. 여기 신발 자국 있어.
에어컨 틀어져 있는 거지?
아니?
안 틀어져 있는 것 같아.
신발 신고 좋아한다고?
오, 통로.
우와. 또 올라가 보자. 우와, 넓네.
난 2층.
아, 넘어질까 봐 무섭네, 여기.
어?
넘어질까 봐 무서워.
모기 있다.
엄마! 안 돼, 잡아야 돼.
난 2층.
근데 무서워.
움직이면은 사람이 지쳐, 첫날부터. 오늘 움직이면
그렇게 생각하세요?
내일 딱 점심 때부터 움직이는 거야. 점심 나가서 아침 겸 점심 먹고.
오늘은 1일차 시작!
오.
그래서 매연이 심하대요.
아니야, 괜찮던데?
언니 안 흔들리네.
이런 거는
아, 좋아. 이거랑 이거랑 이거랑.
좋다. 딱이다. 두 개 같이 입어야 돼.
우와.
어때? 좋은데? 이걸로 하자.
잠옷으로도 입어도 좋고.
<laughs>
좀 이상해?
너무 덥다.
다시 찍어야 돼. 하나도 제대로 나온 게 없어. 야, 다 망쳤어. 다시 찍어야 돼. 하나, 둘, 셋.
오늘 취소하세요.
많이 더워요?
태국에 와서 왕궁 구경했으니까 오늘은 합격. 그 다음에는 맛있는 거 먹고 시장 구경 가.
좋아요. 많이 더우세요?
먹을
죽을 것 같아요. 죽을 것 같아요? 새똥은 행운이에요.
언니도 새똥 맞은 적 있잖아.
네, 맞아요. 닦인다, 닦인다. 완전 닦였어. 완전 깨끗해. 너무 더워서 지쳤다.
너무 뜨거운데?
진짜 너무 뜨겁다.
저희는 뭐 먹으러 가죠?
저희는 타이 음식을 먹으러 갑니다.
만약에 줄이 있다? 그러면 타국인가 봐.
그럼 <laughs> 바로 다른 곳으로. 너무 더워서.
더워요? 아주 얼굴이 빨개요, 둘 다.
먹으러만 다니려고. 한 시간도 안 됐는데 힘들어 죽겠다.
아, 행복하게.
아, 시원하다.
오! <laughs> 뭐라는 거야?
소매치기가 많으니까 가방 앞으로 매. 이게 실제로 보면 진짜 웅장하다니까, 그지?
우와. 맞아. 무슨 소원이야?
비밀이야.
소원 빌어야 돼. 소원을 비세요.
네. 힘들어.
강아지.
더워.
바이.
코리아.
예쁘대. 사랑해요. 예뻐요. 사랑해요. 어떻게 그 짝방 한 장이 그렇게 또 됐어.
그니까.
응. 다들 지쳤어.
야,
Thank you.
우린 지금 아이콘시암 가는 중.
드디어 사러 왔다. 여기 있어, 얘들아. 드디어 샀습니다.
정부가 사주는 애써 소리. <laughs> 정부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반반씩 먹는 아.
쑥시암으로.
제발.
이 귀여운 건 뭐죠?
얘요? 언니네 집에 있는 포포인데요.
<laughs> 뽀뽀.
짜잔! 들어있는 모습을 봐야 돼요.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약간 이렇게. 아!
맛있다.
아. <laughs> 그러면
극한 직업처럼 느껴지지?
왜? 아니? 너무 좋은데?
다이는 어디 갔어?
다이 뒤에 있잖아.
Ese lugar es hermoso.
너무 멋있어. 즐거운 여행을 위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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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댄스, 오케이?
오케이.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오케이?